어려운 국수집을 만날 때가 있다. 나는 그런 국수집에 가면 무심코 팁을 두고 나온다. 이를 보고 주변 사람들은 맛없는 국수집에 왜 팁을 두고 나옵니까? 라고 묻는데 그렇게 맛없는 국수로 가족을 부양했다고 생각해보자. 주인이 참 대단하지 않는가. 어쩌면 국수집 주인은 맛있는 음식을 국수를 만들 재능이 없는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열심히 국수집을 차려 꾸렸으니 대단한 사람이 아닌가. 맛없는 국수집을 팔아서 딸을 대학으로 보내고 시집을 보내고 가족을 부양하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얼마 전 전통여관에 묵은 적이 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곳의 직원들은 대부분 나이가 있는 편이다. 이들도 처음 일을 시작할 땐 젊었을 것이다. 사실 나이 든 직원을 해고하지 않고 오랫동안 함께 여관을 운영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보통은 나이 든 사람보다는 젊은 사람을 선호하기 마련이니 벌써 오래전에 직원을 교체했을 법도 한데 함께 나이를 먹으면서 여관을 꾸려다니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절로 감탄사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는 또 얼마 정도의 팁을 두고 나오게 된다. 그러면 함께 갔던 사람이 저렇게 서비스가 엉망인 곳에 왜 팁을 줍니까? 라고 묻는데 그렇지 않다. 이처럼 나와 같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 주변에는 대단한 사람이 꽤 많다. 그리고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면 행복해진다. 주변에 대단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세상을 보는 안목이 없기 때문이다. 옛날 사람들은 별반 지식이 없어도 불평 한마디 없이 여러 명의 자식을 열심히 키웠고 요즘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까지 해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 머리에 든 지식도 많으면서 옛날 사람들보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다. 뭐든지 당연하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당연한 일은 없다는 사실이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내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 그 정도는 당연하다는 말이다. 나는 회사에 출근하면 반드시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를 모든 직원들에게 말한다. 그리고 따뜻한 차를 내어주면 고마워요라고 인사한다. 사장에게 차를 내어주는 것은 절대 당연한 일이 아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남편이 바깥에서 돈을 벌어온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 그 사람의 인생은 척박해질 것이다. 그리고 직원이니까 일하는 것이 당연하다가 아니라 열심히 일해주고 있으니 고마운 것이다. 이 세상 어디에도 당연한 일은 없다. 물도 무에서 나오진다. 물 좀 주세요로 말해야 누군가 갖다 준다. 우리가 물을 마실 수 있는 것도 수도사업소에서 일하는 사람과 컵을 만든 사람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있을 리 없는 일이 일어났을 때, 즉 고마울 때 아리가토 유난이라고 말하는 거다. 아리가토를 일본어로 표현하면 잊기가 어렵다는 뜻이다. 나는 쌀 한 톨도 수확해 본 적이 없지만 매일 쌀밥을 먹을 수가 있다. <coughs> 이는 누군가 나를 대신해서 농사를 지어준 덕분이다. 나는 어부가 아니기 때문에 생선을 낚아본 적이 없지만 생선을 먹을 수 있다. 참으로 고마운 일이다. 근데 누군가는 이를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당연하단 말을 고맙다로 바꿔보자. 그러면 인생의 꽃이 필 것이다. 행복 레이더 감도를 높인다. 당연한 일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더 많은 행복을 느낄 수 있다. 행복은 결국 당연한 일에 얼마만큼 기뻐할 수 있느냐에 달렸다. 나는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먹을 수 있는 것이 기쁘다. 어떤 반찬이 나와도 기쁘다. 이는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가 있어서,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가 있어서 기쁜 것이 아니다. 행복에 둔한 사람은 장미꽃 100만 송이를 봐야 그제야 예쁘다고 말한다. 하지만 장미꽃 100만 송이 좀처럼 보기 어렵다. 그보다는 길가에 핀 민들레를 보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행복이 아닐까? <coughs> 조그만 꽃을 보고도 예쁘다고 생각하면 매일 행복해진다. 즉 행복을 느끼는 레이더의 민감 감도를 항상 높여두는 것이 중요하다. 레이더 감도가 떨어지면 눈앞에 있는 행복을 놓치게 되지만 감도를 높이면 자신의 주변에 얼마나 많은 행복이 있는지 알게 된다. 6평짜리 원룸에 살던 사람이 10평짜리 원룸에 살게 되는 것도 행복이다. 하지만 그것이 방 두 개에 다이닝 키친이 있고 고급 빌라나 단독주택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면 끝이 없다. 행복은 물질이 아니다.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신의 행복 안테나를 켜둬야 감도가 떨어지지 않는다. 만일 당신이 지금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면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안테나가 잘 서 있는지 레이더 감도가 낮지 않은지 점검해보자. 그러면 여기도 있네, 어라 여기 또 있네 라고 하면서 눈앞의 행복을 금세 알아챌 것이다. <coughs> 조건부 행복은 행복이다. 사람 반드시 행복해질 수 있다. 행복해지는 것은 권리가 아니라 의무다. 그런데 행복해지려면 먼저 행복 원리를 알아야 한다. 행복 원리란 행복한 사람이 행복을 향해서 달려가면 더 많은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행복해지고 싶다면 지금 당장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하면 행복하다. 저걸 가지면 행복하다가 아니다. 지금 당장 행복해지면 된다. 지금을 바꾸지 않고 있는 그대로 행복하다고 생각하자. 그리고 행복을 향해서 달려가면 더 큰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 반면 불행한 상태에서 행복을 원하면 불행은 눈덩이처럼 크게 불어난다. 그러므로 원벗에서 태어나서 행복하다. 아침 눈을 뜰 수 있어서 행복하다면서 행복한 상태를 일털어 나가자. 뭔가 좋은 일이 없으려는 마음으로 출근해서는 안 된다. 나는 어딜 가나 행복하다. 왜냐하면 내 자신이 행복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곳이든 내가 가는 곳에 행복이 넘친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먹든 행복하다. 이는 태양의 빛과 같은 원리다. 태양이 비추는 곳이 밝은 것처럼 내가 있는 곳은 환하게 밝아진다. 이렇게 나 자신이 먼저 밝아지고 행복해지면 자연스럽게 주변도 그렇게 된다. 조건부 행복은 행복이다. 히토리 씨를 만나서 행복해라고 말하는 건 괜찮지만 만나지 못해도 행복해한다. 행복은 자신이 느끼는 것이다. 어딜 가든 피곤하다고 말하면 피곤해지고 행복하다고 하면 행복해진다. 그것이 바로 행복이다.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상태로 행복을 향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행복이 점점 커져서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하지만 불행한 사람은 행복해지려고 움직여봤자 소용없다. 행복해지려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현재 불행하다는 증거니까 행복이란 생각이다. 행복하다는 의지다. 흔히 행복을 어딘가에서 굴러오거나 소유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다. 행복은 본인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얻을 수가 있다. 예컨대 행복은 믿음이다. 그래서 나처럼 행복한 놈은 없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행복한 거지. 내 제자들은 히토리 선생님보다 제가 더 행복해요라고 한다. 어쩌면 각자의 착각일지 모르지만 제자들은 정말로 그렇게 믿고 있다. 우리 집 어머니가 일하는 무척 바빠서 누나 하나를 잘 보살펴주지 못했다. 누나는 엄마는 매일 일만 하고 우리한테 관심도 없어. 그러니까 나는 불행한 사람에 투덜댔다. 하지만 나는 오히려 편하고 좋았다. 보통 이런 경우 부모는 자식을 돌봐주지 못한다는 미안한 마음에 용돈을 듬뿍 주기도 한다. 그러면 자식은 잔소리를 듣지 않아도 되고 남들보다 용돈을 두 배나 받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 일인가. 반면 내 누나처럼 돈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말고 자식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라고 생각하면 불행할 수밖에 없다.
자신에게 일어난 일은 모두 행복이다. 자신이 일어난 일을 불행이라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나는 전쟁이 끝나고 3년째인 1948년이 됐다. 그래서 한창 클 나이에 끼니를 걱정하는 어려움은 없었다. 다만 입을 옷이 없어서 구멍난 옷을 입고 다녔다. 그래서 친구들과 숨바꼭질을 했어도 옷을 찢어도 원래 구멍이 나 있는 옷이라 꾸중을 듣는 일이 없었다. 내 부모님 전쟁을 경험한 세대에서 살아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했다. 그래서 공부하라, 제발 공부 좀 하라는 잔소리를 하지 않았다. 덕분에 나는 마음껏 뛰어놀 수가 있었다. 숙제를 한 번도 단 한 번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지만 혼나지 않았다. 나보다 늦게 태어난 세대는 학력 세대라고 해서 공부하라는 잔소리를 들으면서 자랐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누구에게도 공부하라는 잔소리를 듣지 않았고 밥도 배불리 먹으면서 놀고 싶으면 언제든지 마음껏 뛰어놀 수가 있었다. 또한 내가 16에서 17세 됐을 때 일본에서는 아이비리그 유명해서 반 또는 준이라고 부르는 브랜드 옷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세련된 옷이 별로 없었는데 내가 이성의 눈을 뜬 무렵에 세상이 그에 부응하라고 하듯이 브랜드 옷이 유행하기 시작했다. 나는 이러한 이유로 나에게는 나처럼 운 좋은 놈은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물론 나 같은 시대에 태어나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세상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위해서 수행하는 곳이다. 그래서 나는 나에게 이러한 일은 모두 행복이라고 생각한다. 불행한 사람은 불행의 이유를 옷이 없다, 학력이 없다 등 이 사람은 중졸이죠. 예, 자신의 단점에서 산다. 하지만 자신에게 없는 부분은 파고들어서 봤자 고통스러울 뿐이다. 그보다는 자신에게 있는 부분에 주목하도록 하자. 그러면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지 깨닫게 되고 자신에게 있는 것을 활용해서 더 큰 행복을 누릴 수가 있다. 부모 말을 안 들으면 고생한다. 난 중졸이다. 부모님은 내가 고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보내고 싶어 했다. 하지만 나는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결국 또래보다 일찍 사회로 나서 고생했다. 그렇지만 즐거웠다. 세상 눈으로 바라보면 고생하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나 자신은 즐거웠다. 부모님 말씀 안 들으면 고생한다는 말은 맞다. 하지만 고생이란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일반적인 의미일 뿐 본인이 자처해서 사는 고생은 즐겁다. 난 지금까지 살면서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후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내가 항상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했는데 후회할 일이 있겠는가. 언제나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다. 그래서 무척 힘들기도 했지만 이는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이야기고 정작 나 자신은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어차피 하고 싶은 일을 해도 고생을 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도 고생한다. 아마도 내 이야기를 책으로 쓰면 재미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고 싶은 일만 해왔으니까. 그 대신 나는 항상 행복하다. 산다는 것은 힘든 일이다. 어차피 힘들 거라면 좋아하는 일을 하는 편이 낫지 않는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힘들어도 참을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나는 내 인생이 무척 즐거웠기에 다시 태어난다면 이것만은 꼭 하고 싶다는 바람 없다. 그저 지금과 똑같은 일을 하고 싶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난 또래보다 일찍 사회에 나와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몇 배는 더 고생했다. 하지만 내가 고생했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고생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또 젊은 시절에 열심히 노력하는 나를 방해하거나 발목을 잡았던 사람 있었지만 날 도와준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나처럼 고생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사람이라면 자신이 겪어보고 싫었던 일을 남에게 시켜서는 안 된다. 고생은 자신이 하면 그만이다. 다른 사람은 고생시킬 필요 없다. 고생하고 있으면 그 사람을 도와주자. 예를 들어 당신이 빠졌던 함정이 있다면 여기는 함정이야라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자. 너도 한번 빠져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동아리 선배가 잘난 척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나빴다면 자신이 선배 됐을 땐 잘난 척을 하지 않으면 된다.
이처럼 자신이 경험해서 좋거나 기뻤던 것은 다른 사람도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되 싫었던 것은 시키지 말한다. 고생시키기보다는 해줄 수 있는 일 해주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다. 하지만 자신도 고생했으니 상대방도 똑같이 고생한다고 생각하면 아무런 발전이 없다. 제자 중 한 사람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제가 과연 사장이 될 수가 있을까요? 라는 불안했다. 나는 물론 될 수가 있지요 라고 그를 다독였다. 그가 훌륭한 사장이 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울 생각이었기 때문이다. 남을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해주면 된다. 가르친다는 것은 왠지 매정한 느낌이 들지 않는가? 돕는다는 것은 그가 가르쳐줄 테니까 해봐라가 아니라 옆에서 같이 해주다 보면 자연히 그 사람도 할 수 있게 된다. 내 제자들은 모두 사장이다. 내가 가르쳐줬기 때문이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줬기 때문이다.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면 그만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남을 덕히는커녕 자기보다 잘되면 배가 아프다고 훼방을 놓는다. 이러한 삶의 방식은 옳지 못하고 그야말로 저질 중에 저질이다. 나는 항상 즐겁게 기쁘게 살고 있으며 모두에게 마음이 기쁘면 행복해집니다라고 말한다. 그러면 어디선가 히토리 씨는 돈이 있으니까 행복해질 수 있는 거죠 라면 말한 사람이 나타난다. 그런데 나는 돈이 없을 때부터 기쁘고 즐거웠다. 지금까지 항상 행복하게 살았고 부자가 된 것도 이런 마음가짐 덕분이다. 그래서 모두에게 당당히 말할 수 있다. 지금 바로 행복해지라고. 행복의 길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며 행복한 사람 걸어온 길이 바로 행복의 길이라고. 행복의 길은 뒤돌아보면 생긴다. 즉 행복의 길이 먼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라고 말하면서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바로 행복의 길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행복의 길을 만들어간다. 그리고 내가 걸어온 행복의 길을 현재 제자들과 다른 사람이 걷고 있다. 물론 나는 고생을 했다. 다만 그것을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뿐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젠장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 경험으로 오늘을 산다. 현재 자신의 나이를 떠올려보자. 20세라면 20년, 30세는 30년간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혜를 갖고 있는 것이다. 자, 이제부터 몇십 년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보자. 어떤 시련이 닥쳐도 우리에게는 몇십 년을 쌓은 경험이 있다. 그 지혜를 살려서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살아보자. 그러면 내일에 오늘 하루의 경험이 더해질 것이다. 3살짜리 꼬마는 고작 3년의 경험을 살아야 하지만 우리에게는 몇십 년이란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혜가 있다. 그러니 우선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살자. 그러면 반드시 내일이 올 것이다. 그리고 내일이 오면 그 하루를 또 기분 좋게 살자. 인생은 이렇게 오늘과 내일의 반복이다. 인간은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산 만큼 성장한다. 그래서 상상하지 못할 만큼 엄청난 일을 일어나지 않는다. 반드시 자신이 극복할 수 있는 일만 일어난다. 마음. 불리한 것을 생각하면 뇌는 정지한다. 행복은 결국 마음속으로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달렸다. 참고로 인간의 뇌는 가만히 내버려두면 사고를 멈추는데 이런 뇌의 원리를 알아두면 살면서 더 자주 이득을 보게 될 것이다. 주변을 둘러보면 입버릇처럼 저는 우울해요, 마음이 아파요, 힘들어요 말하는 사람이 있다. 하지만 그들에게 닥친 시련은 누구나 경험을 해서 시련당했을 때 이인에게 차였어라고 우열하게 만나면 아무런 발전이 있다. 잠시 슬퍼하고 우울해지는 건 괜찮지만 언젠가는 극복하고 일어서야 한다. 나에게도 시련이 닥치기 마련이다. 신이 히토리 자네는 특별 대우를 해주겠네. 힘든 일이나 시련 없을 것이라고 말해줄 리가 없다. 누구에나 힘든 일은 반드시 있다. 다만 나는 그런 상황에 마주쳤을 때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재밌는 일이 일어났구나라고 생각한다. 절대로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힘들다고 생각한들 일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니까. 인간은 큰일 났어. 힘들다라는 생각만 해도 수비 자세에 들어서고 결국 사고를 멈춰버린다. 하지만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 자, 이제 뭘 할까라고 생각하면 내가 활력을 찾고 답을 몇 개라도 찾기 위해서 움직인다. 또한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뇌는 활동을 멈춘다. 예를 들어서 나는 중졸이니까라고 하면 뇌는 중졸로 살게 되는데 사과할 필요가 있겠어라면서 활동을 멈춰버린다. 반대로 남들보다 일찍 사회에 나왔으니 어디 한번 해보자라고 말하면 그럼 이제 어떤 일을 하지 하면서 뇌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처럼 인간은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할 때 행동을 멈추고 게을러지게끔 돼 있다. 당신에게 일어난 일은 마음이 이끈 것이다. 결국 마음속으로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도 달라진다. 인간은 더 좋은 애인을 찾으려고 할 때 상대방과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스스로 매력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 그렇게 해서 인간은 성장해 나간다. 그런데 애인에게 차였다고 우울하게만 하면 어떻게 될까? 지금보다 훨씬 더 형편없는 애인이 나타날 것이다. 끼리끼리 뭉친다는 말처럼 그런 사람만 꼬이게 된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결과적으로 지옥이 끝이 없는 것처럼 최악으로 치닫게 될 것이다. 우울해하면 우울할 만큼 그에 어울리는 사람이 다가올 테니까 주의하자. 이렇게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면 반드시 그에 걸맞은 인격의 소유자가 나타난다. 즉 자신이 멋지게 성장할수록 주변에 멋진 사람들이 모이게 된다. 그리고 이렇게 모인 사람들끼리 성장하면 세상은 더 멋진 곳이 된다. 가보면 알겠지만 지옥보다 천국이 좋다. 그리고 지옥도 지옥에 가는 사람들의 파동에 따라서 각자 가는 곳이 다르다. 예를 들어서 험담을 자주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게 된다. 이 역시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약자를 따돌리면서 괴롭혔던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게 된다. 지옥은 그런 곳이다. 좋다 싫다가 너무 심하면 약해진다. 좋다 싫다도 결국은 본인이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예를 들어서 이 음식은 좋아, 저 음식은 싫다라고 가려먹는 사람은 사람도 가려서 만나려는 경향이 강하다. 나는 어렸을 때 어떤 음식 못 먹으면 어머니께서 남자가 그런 것도 못 먹니라는 핀잔을 들었다. 편식하지 마라가 아니라 그 음식을 먹을 수 없다면 너는 진 거야. 고작 그런 것에 지는 사람이 되고 싶냐라는 이론이었다. 외가는 대대로 군인을 배출한 집안이다. 그래서 음식과 옷에 불평하는 사람이 없다. 다들 남자라면 어디서든 자든 무엇이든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덕분에 나는 뭐든지 가리지 않고 잘 먹고 옷에 대해서 불평한 적도 없다. 잠자리도 어디든 가리지 않는다. 설령 싸구려 외관병이라도 잠만 잘 잔다. 그래서 나는 어딜 가든 행복하다. 어쩌면 행복은 이런 것일지도 모르겠다. 행복해지려면 일단 강해진다. 우리는 강해지기 위해서 밥을 먹는다. 이때 가끔씩 편식하지 말고 맛있게 먹는다. 이렇게 해서 강해지면 스스로 도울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남도 도울 수가 있다. 사실 이렇게 말해도 좋다 싫다를 가리는 버릇은 고치기가 어렵다. 하지만 사람을 가려서 만나는 버릇만큼은 고친 편이 본인에게 좋을 것이다. 자신은 물론 남까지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더 강해지면 보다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다. 처음부터 남을 도울 수 있을 정도로 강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지만 보통 그러기가 어려우니 시작 단계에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다. 그렇다고 계속 도움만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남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그 사람이 배운 것을 다른 이에게도 가르쳐주자. 그렇게 하면 남을 돕는 인생을 살 수가 있다. 남에게 도움을 받는 인생보다 남을 돕는 인생이 더 즐겁다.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남을 도우려면 강해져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을 튼튼하게 하는 음식을 섭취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스테이크나 내장 요리로 영양을 보충하고 채소도 많이 먹어야 한다. 일단 뭐든지 즐겁게 먹으면 몸과 마음은 자연히 건강해질 것이다. 참고로 세상 일은 평소에 생각하는 행동대로 흘러간다. 비실비실 약한 사람이 매일 스테이크를 배불리 먹는 모습이 상상이 가는가. 나만 봐도 그렇다. 어려서부터 몸이 약해서 자주 병원에 입원했지만 아픈 환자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긍정적으로 행동한다. 환자답지 않은 모습 때문에 병이 금세 달아난다. 원래 병이란 신경을 쓰면 쓸수록 더 심해지고 오래간다. 자신에게 주어진 카드로 이긴다. 불행한 사람들은 내게는 뭐뭇이 없다. 나는 뭐뭇을 할 수 없다고 해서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 진정으로 행복해지고 싶다면 나는 뭐뭇이 있다. 뭐뭇도 있다면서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 그래야 행복해진다. 인간에게는 업이라는 것이다. 이는 신이 내려준 것인데 우리는 업을 통해서 행복해질 수 있다. 가령 카드게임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카드를 보고 하나에서 열까지 불투명한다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 이기고 싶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카드로 어떻게 승부를 낼 것인지 생각해야 한다. 우리 주변에는 장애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 중에 영혼이 맑고 깨끗한 사람이 많다. 일반 사람들은 생활하는데 얼마나 불편할까 하고 걱정하지만 그렇게까지 불편하고 곤란하지 않다. 또한 주변에는 저는 걸음이 느려 많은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운전연수를 받아서 포르쉐 같은 스포츠카를 타면 시속 200km라도 달릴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이 못하는 것 혹은 자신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자신이 잘하는 것을 열심히 하면 된다. 인간은 서로 돕고 부족한 점을 채워주면서 살아가는 존재다. 그렇게 자신이 못하는 것은 반드시 누군가가 되어 도와주게 되어 있다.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자신에게 부족한 점을 없애려고 애를 쓰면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될 것이다. 못하는 부분은 해내고 싶으면 자신에게 있는 것과 자신이 잘한 것을 살려서 남을 도와주면 된다. 좋고 나쁨을 정하는 것은 자신이다. 우리는 신이 창조한 것을 불평해서는 안 된다. 불평하고 싶어도 행복하게 즐겁게 산다. 가령 날씨에도 해가 쨍쨍 나는 맑은 날이 있는가 하면 흐린 날도 있고 비가 내리거나 눈이 오는 날도 있다. 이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비가 오는 날이든 바람이 세차게 부는 날이든 좋은 날씨인지 아닌지 결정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즉, 비 오는 날에 옷에 젖으니까 너무 싫으라고 불평할 것인지 때마침 단비가 내리는구나 하면서 좋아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본인이다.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에게 유리하거나 잘하는 분야에 승부를 걸는다. 서툴거나 부족한 분야는 어차피 노력해도 중간까지 보지 못하면 시간 낭비일 뿐이다. 그보다는 어떻게 하면 현재 주어진 상황에서 행복해질 수 있는지 고민한다. 지금의 자신을 살펴보면 단점도 많을 것이다. 물론 나에게도 단점은 너무나 많다. 스타일이 촌스럽다거나 성격이 나쁘다거나 혹은 이가 튼튼하지 않다거나 위장이 좋지 않다거나 등등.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인간의 행복은 행복해지는 의지에 달렸다. 이와 마찬가지로 건강해지는데도 의지가 필요하다. 몸이 약한 사람 중에 이걸 먹었어요. 좋을 거라고 해도 그거 못 먹겠어요. 저것도 못 먹겠어요 하면서 거절한 사람이 있다. 건강해지고 말테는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것도 못하겠다. 저것도 안 된다고 말한다면 그 사람은 건강해질 수가 없다. 거듭 강조하지만 행복해지려면 지금 당장 행복해진다. 행복한 상태로 어떤 일을 하되 행복을 찾아서 떠나서는 절대 안 된다. 불행한 사람을 움직이면 눈덩이처럼 불행이 점점 커진다. 반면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생각을 하기 때문에 행복을 끌어당긴다. 이처럼 어떤 일을 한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사람이 어떤 일을 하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 중요한 포인트라 재차 강조하지만 행복해지려면 뭔가를 하기 전에 행복한 상태여야 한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태어나서 행복하다거나 오늘 아침에 눈을 뜰 수가 있어서 행복하다는 식으로 말이다. 일단 행복해져야 한다. 그리고 행복한 상태에서 움직여야 한다. 절대로 행복해지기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움직여서는 안 된다. 그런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현재 자신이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다고 인정하는 셈이기 때문이다. 나에게 홋카이도 가든 오키나와 가든 일본 어딜 가든 반갑게 맞아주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에게 나는 나를 행복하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바라지 않는다. 바라지 않아도 나는 항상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히토리 씨와 만나고 싶어요 라고 말한다. 내 제자는 히토리 선생님 제자가 된 지 20년이 됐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선생님의 눈치를 살펴본 적이 없어요 라고 한다. 이처럼 난 누군가가 내 눈치를 살피지 않아도 비율을 맞추지 않아도 스스로 내 기분을 조절할 수 있다. 요령은 매우 간단하다. 즐거운 일을 생각하면 된다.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일만 생각하니까 더욱 불행해지는 것이다. 행복은 점점 더 큰 행복을 소유하는 그런 개념이다. 감성이 문제다. 감성이 풍부하지 못한 사람은 백만송이의 장미를 봐야 예쁘다고 말한다. 하지만 감성이 풍부해지면 길가에 핀 민들레를 보고도 예쁘다고 느끼고 행복한 기분에 젖어들게 된다. 즉 행복은 길가에 핀 민들레도 백만송이 장미꽃도 똑같이 아름답다고 느끼는 감성이다. 행복에는 정신적인 행복과 물질적인 행복이 있다. 두 가지 행복을 모두 누릴 수가 있다면 덜 어렵겠지만 물질적인 행복에 집착하다 보면 점차 욕구가 커진다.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것도 행복이지만 역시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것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러므로 행복에는 마음의 균형이 필요하다. 중요하다. 물질적으로 풍요로워도 정신적으로 불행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다. 과거는 바꿀 수가 있다. 사람들은 과거는 바꿀 수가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과거는 바꿀 수가 있. 왜냐하면 오늘 불행한 사람 내일도 불행하고 모레도 내일 모레도 불행하기 때문에, 즉 매일 불행을 찾기 때문에. 따라서 행복해지려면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뭐뭐니까 불행했어를 뭐뭐라서 다행이었어로 바꿔야 한다. 뭐뭐가 있어서 오늘의 행복이 있다고 말이다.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나 어렸을 적에 내 어머니는 일하느라 무척 바빠서 자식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 누나는 엄마가 돌봐주지 않는 나는 불행한 사람이라고 불평했지만 나는 부모 간섭도 없고 잔소리도 없다면서 좋았다. 이렇게 같은 부모 밑에서 똑같은 일을 겪는 형제라도 각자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르다. 우리는 행복해지려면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일을 뭐뭐라서 다행이었어로 바꿔야 한다. 그러면 게임처럼 과거 일이 모두 행복으로 바뀔 것이다. 이것이 가능해지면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모레도 행복할 것이다. 고생은 잘못된 것이다. 인간이 행복해진 것은 당연한 일이고 고생한 것은 잘못된 일이다. 사실 뭐 우리는 고진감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죠.
고생을 하면 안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일은 상대에게도 이득이고 자신에게도 이득이면 자연스럽게 잘 풀린다. 게다가 그 일이 신도 기뻐할 만한 일이라면 잘 될 수밖에 없다. 회사는 고용주에게 고용하길 잘했다고 인정을 받는 것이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여기에 행복한 사고방식까지 갖추면 더할 나위가 없다. 인간의 신체는 간단히 말해서 영과 육체로 이루어졌다. 육체는 섭취한 음식에 의해서 형성되므로 음식을 잘못 먹으면 병이 생긴다. 영혼은 사고방식에 따라 성장해 나간다. 따라서 사고방식이 올바르고 음식이 올바르면 사람은 자연히 건강해진다. 사람이 살면서 고쳐야 할 것 중에 대부분은 싫거나 짜증나는 것들이다. 물론 좋아하는 일만 해도 병은 생긴다. 일단 병이 생기면 병원에 가야 하고 약도 먹어야 한다. 또 심각한 경우에는 수술도 받아야 한다. 물론 약을 먹고 수술받는 것은 싫겠지만 거부하면 건강을 회복할 수 없다. 이처럼 설령 짜증나고 싫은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고쳐나가야 한다. 예를 들어 당신이 낫또를 싫어하는데 누군가 먹어보라고 권했다고 하자. 폰즈를 낫또에 뿌려 먹으면 몸에 상당히 좋아요라고 말했다. 이때 자신이 낫또를 싫어한다면서 먹지 않을 것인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참고 먹을 것인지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만약 좋아하는 일만 있는데도 병이 걸렸다면 잠깐이나마 싫은 일을 참고 해보는 것은 어떨까? 난 어렸을 때부터 병을 달고 살아서 건강해진다면 뭐든지 할 수가 있다. 비단 나뿐만 아니라 정말로 힘든 극한 상황에 다다른 사람이라 뭐든지 할 수가 있다. 그런데 이거 몸이 좋으니까 뭐 꼭 먹는 것이 좋아요라고 권했는데 먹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힘든 상황이 아닌 것이다. 극한 상황이라면 아무리 싫어도 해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인간이다. 암 걸리면 이제 다 해보는 거죠. 예. 병마와 싸우면 진이 빠질 정도로 힘들고 고통스럽다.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뭔 것이 좋아요라고 아무리 권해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나는 그만큼 힘들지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